좀 민감한 얘기긴 한데 그래서 <laughs> 바로 들어가면 태클을 거니까.
네. <laughs> 아유.
안녕하세요. 남성들의 사연과 고민을 대신 읽어주는 남자 대근형입니다.
안녕하세요. 남성들의 고민과 걱정을 해결해주는 남자 안치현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날씨가 추워지면 소변이 자주 마려워지는 게 고민이라 사연 남겨봅니다. 매년마다 날씨가 추워질 때면 어김없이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됩니다. 처음에는 물을 많이 마셔서 그런 건가? 당뇨 증상인가? 그래서 물도 조절해보고 내과 병원도 가서 피검사도 해봤는데 아무 증상이 없다고 나왔습니다. 드디어 비뇨기과를 가서 전립선 검사를 받아봐야 할 나이가 된 건지 걱정이 됩니다. 수술을 받아야 할 큰 병은 아니겠지요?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어요, 원장님.
아, 맞습니다.
최근에 1시간에 한 번씩 3번 연속 가더라고요.
잠깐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진실의 방으로.
특히나 겨울철에는 여름이랑 다르게 땀도 별로 안 나고 체외 수분 소실량이 좀 적기 때문에 아무래도 소변으로 좀 더 집중해서 배출되는 양이 많다 보니까 배뇨에 있어서의 좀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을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전에는 좀 참을 수 있었거든요.
네.
근데 어우 그냥 막 되게 급해져요.
두 가지가 다 있어요. 하나는 이전에 있었던 전립선 비대증이나 아니면 방광 변성이 있었는데 겨울이 오면서 방광이 더 예민해지거든요. 그래서 신경 활성도가 올라가면서 더 못 참게 되고 더 자주 보게 되고 자다 깨는 횟수도 아무래도 한두 번 더 늘어나게 되는 그런 현상이 좀 자연스럽게 발생하곤 합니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날씨가 차가워지면 비뇨기과에 전립선 환자의 비중이 좀 늘어난다는 거.
네, 맞습니다.
예. 평상시 저희가 화장실 가게 되면 몇 번 정도 가는 게 정상인가요?
네네. 주간에는 8번 정도까지를 저희가 정상으로 봅니다. 대부분 환자분들께서 걱정하는 건 30분에 한 번 간다, 1시간에 한 번 간다, 아니면은 대표적으로 장거리 버스를 못 탄다, 이런 것 때문에 많이 오시고는 합니다.
단순히 화장실 자주 간다고 해서 이게 치료 대상에 이제 포함되는 건가요?
물을 그냥 단순하게 많이 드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세요. 아니면 카페인을 본인이 먹고 싶은 양보다도 습관적으로 많이 드시는 그런 분들도 있으셔서 습관도 보고 실제로 수분 섭취량이 얼마나 되는지도 좀 보면서 같이 상담을 드리고 있습니다.
물도 많이 마시지 않았고 커피도 마시지 않았는데 생활에 불편을 느낄 정도로 자주 간다.
네. 네.
요게 치료의 어떤 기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특히나 나는 약을 먹었는데도 증상이 개선이 안 된다. 그러면 꼭 와서 상담을 받아보면 좋겠다.
네네.
검사를 좀 받아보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곤 합니다.
네, 생활에 불편을 느낀다면 그게 이제 병원 방문 기준이 될 것 같습니다. 원장님, 이 수술을 받으면 완치가 되는 거죠?
저는 전립선 비대증에 대해서는 완치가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실제로 저희 스탠탑 비뇨의학과에서는 얼마 전에 11월 기준으로 aquablation 아시아 최초라고 했었잖아요.
네.
이제 500례를 달성한 바가 있는데, 특히나 aquablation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있었던 여러 가지 부작용 그리고 합병증에 대해서 걱정을 훨씬 덜 수 있는 그런 수술법인 만큼 많은 관심을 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좀 민감한 얘기긴 한데 실손에서 <laughs> 수술 받아 들어가면 태클을 거니까.
네. <laughs> 아유.
태클을 걸지 마.
저희 홈페이지에는 그 수술 받으신 분들 후기가 있어요. 혹시 걱정되시거나 뭐 이러면은 한번 보시고 결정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그럼요. 수술의 100%는 없겠지만 100% 가까이 수술을 하려고, 그리고 실제로 결과도 그렇게 만들어내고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조금 더 안심하시고 수술적인 치료를 결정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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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민 고민하지 마, 브라더.
고민 고민하지 마. 브라더.